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요 꽃대를 좀 잘라줘야 돼요. 이거를 안 잘라줘 가지고 세상에나 얼굴 다 망가졌어요. <laughs> 이거를 미리미리 잘라줬어야 되는데 안쪽에 있어서 잘라주지를 못한 이거 탑핑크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얼굴이 망가져요. 얼굴이 말라요. 꽃대에다가 양분을 많이 줘야 되니까. 근데 그래도 이렇게 꽃대가 하나만 올라온 애 있잖아요. 이렇게 꽃대가 하나만 올라온 애는 얼굴이 그래도 예뻐요. 그죠? 근데 얘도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은 아이 탑핑크, 요거는 8.5cm 풀분에 들어있는 아이가 6,000원이고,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애는 얘는 쉘리예요. 쉘리. 쉘리가 요 쉘리도 있고 지난번에 묵은둥이 묵은 애 걔도 쉘리인데 다육이는 다른데 이름이 똑같아요. 같은 이름을 가진 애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럼 요거 꽃대도 좀 잘라주고 저기 물 젖어가지고 잎장 꼬질꼬질한 애들 또 좀 하엽 좀 떼어줘 볼게요. 요거 쉘리를 있잖아요. 이렇게 꽃대, 요 꽃대를 안 떼어주잖아요. 그러면은 요 꽃대가 비가 위에서 물이 젖으면은 요게 요 잎장에 이염이 돼서 되게 잎장이 지저분해져요. 그래서 요거는 꽃을 잘라준 자리는 꼭 요렇게 꽃대를 빼줘야 되는데, 이게 또 이제 안에 깊이 들어가 있다 보면은 밖에 애들 거 싹 치우고 또 꺼내야 되니까 귀찮아서 그냥 내버려 두게 되거든요. 그리고 또 요런 애들은 이제 또 팔았던 애들이니까 사는 언니들은 또 살 언니들은 또 다 샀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laughs> 신경을 안 쓰게 되는데, 또 이제 슬슬 안으로 들어와야 되니까는 애들 이렇게 싹 또 정리를 해주고, 또 이제 이런 애들은 그냥 합식을 해도 엄청 예쁘거든요. 합식을 해도 엄청 예쁜데 얘가 좀 삐딱하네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합식을 해도 예쁘고 그냥 요렇게 하나만 있어도 예쁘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만 있어도 예쁘길래 그냥 내버려 뒀어요. 그냥 오는 사람 가는 사람 그냥 구경하라고 그냥 내버려 두고, 저기 뭐야 또 이제 언니들 그냥 서비스로 하나씩 주고 이제 그랬었는데, 얼굴이 동글동글해서 예뻐요. 예쁜데 가만히 보니까 여기 꽃대가 엄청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요거 이제 어저껜가 비도 오고 그제도 비가 왔잖아요. 그래서 비가 오고 난 다음에 요렇게 꽃대 이거 마른 거를 빼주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잘 빠져요. 그런데 바짝 말라 있을 때 빼주잖아요. 그러면은 바싹 말라 있을 때는 애들이 잘 안 빠져요. 이게 그냥 끊어져요. 그냥 끊어지면은 안에 짧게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또 물 줄 때 위에서 언니들 위에서 물 많이 주잖아요. 위에서 물 줄 때 제가 또 색이 이염이 돼 가지고 잎장이 되게 지저분해져요. 그래서 꽃대는 꼭 빼줘야 되는데, 물 주고 나서 한 하루 이틀 정도 있다가 빼주면은 그렇게 잡아당기면은 쏙 빠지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안에서 끊어져 가지고 지저분해져서 또 이제 요런 것도 또 이제 언니들이 뭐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또 이제 모르는 언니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모르는 언니들 또 이제 아이고 얘 잘 뺐어요. 모르는 언니들이 또 배우라고 요런 거는 또 이제 보여드리고 하는데, 요렇게 꽃대가 있었던 자리에 이렇게 지저분해져요. 이게 저기 물이 빠져가지고. 그래서 지저분해지니까 요거 꽃대는 꼭 빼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저분해지고, 네, 어쨌든 그래서 저는 <laughs> 또 이런 애들 하나 하나 또 이제 이렇게 다 해주는데, 얘는 이제 하엽을 정리를 해놨던 애라서 하엽은 없어요. 하엽은 없는데, 몇 개 없으니까 좋아요. 몇 개, 여기 또 하나 있구나. 이렇게 꽃대가 새까맣게 말라 있잖아요. 이거를 잘 빼줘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색감도 예쁘고, 요 쉘리가 가격도 싸고, 요게 지금 4,000원이잖아요. 그러니까는 가격도 싸고, 이제 묵어가지고 목대도 있고 해서 요거 합식하기 엄청 좋은 그런 애들 중에 하나인데, 아이고, 그냥 밖에 그냥 있어도 예쁘니까 그냥 내버려 뒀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비도 많이 맞아서, 비를 많이 맞으면 이렇게 하엽이 엄청 지저분해 보여요. 그래서 요거 하엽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요게 안쪽에 있었어요. 그래서 안쪽에 있어가지고 이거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안 해줬거든요. 그랬더니 꽃대가 세상에 이렇게나 많이 올라와 가지고, 꽃대가 이렇게 꽃대를 자를 때는 조금 손으로 잡을 수 있는 만큼의 기장을 내버려 둬야 나중에 꽃대 자르기가 좋아요. 그러니까는 너무 짧게 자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너무 짧게 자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나중에 잡을 데가 없어서 깨끗하게 빼주지를 못하니까 언니들도 이렇게 잡을 수 있는 만큼의 여유를 내버려 두고 잘라 주시는 게 나중에 잘 자를 수 있어요. 이렇게 하엽이 있으면은 하엽이 자꾸 애들 얼굴에 이염이 돼서, 이것도 예뻐가지고 그때 진짜 처음에 들어왔을 때도 예뻤는데 지금도 예뻐요. 아이고, 물이 고여 있어요. 지금도 예쁜데 아예 물이 고여 있었던 자리라 지저분해졌어요. 괜찮아요. 물 빨리 이제 말려줄 거니까. <laughs> 이렇게 깨끗하게. 그러니까 여기 조금 이렇게 요 위쪽으로 좀 잘라줘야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또 요거를 잘라주고 나서 이거 이파리를 그냥 자고 혹시 자고 나올지 몰라서 내버려 뒀거든요. 그랬더니 여기서 꽃이 또 펴요. 꽃을 일찍 떼어주면은 요게 요 잎장에 양분이 있어가지고 꽃이 또 펴가 또 피니까, 저는 요즘은 또 그냥 이거 이파리 붙어 있는 것도 다 떼어요. 전에는 자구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내버려 뒀었거든요. 근데 꽃이 또 피고 또 피고. 근데 이제 양분이 없으면은 꽃이 안 피니까 이제는 그냥 아유 그냥 자구 올라오는 거 포기하고 이렇게 그냥 싹 떼어줘요. 싹 떼어줘야 돼요. 그래도 얘는 흙이 뽀송뽀송 잘 말랐는데 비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애들이 비를 많이 맞아서 이제는 요거 말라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요런 애들은 이제 이렇게 하엽을 정리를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도로 내보내지는 않아요. 그냥 이제 안에 있을 거예요. 안에 있을 거고, 저기 흙이 젖어 있는 애들은 도로 내보내는데 얘는 흙이 바짝 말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꽉 차 있어서 흙이 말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이거 또 꽃 또 올라오면 안 되니까 요 이파리 다 떼어주고요. 그래서 꼭 이게 남아요. 팔고 나면은 꼭 몇 개씩 남더라고요. 요즘 요런 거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싸게. 그러니까는 언니들이 웬만한 거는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웬만한 다육이는 다 가지고 있어서 진짜 이제는 더 이상 팔 게 없어요. 이걸 보면은 이것도 많이 파는 거고, 저거 보면 저것도 많이 파는 거고, 죄다 파는 거라 팔만한 이제는 팔 게 없어요. 그래서 팔 게 없어가지고 아이고 꽃대 올라오느라고 애가 못생겨졌어요. 웬만한 걸 다 팔아가지고 농장을 가도 진짜 고민이에요. 얘를 사가야 되나 쟤를 사다 팔아야 되나 그러는데, 아예 그냥 이제는 포기하고 날도 더우니까 그냥 이제 하엽수다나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다니다가 진짜 또 예쁘면은 여름이고 뭐고 간에 <laughs> 또 데리고 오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아이고. 그리고 또 요즘은 농장을 가잖아요. 그러면은 아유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막 땀이 그냥 줄줄 흘러요. 그래서 가게에 있어도 그렇기는 하지만 농장에 돌아다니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그래도 가게에서는 이제 물건을 고르고 막 그러는 게 아니니까 사무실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시원하잖아요. 이거 보실래요? 이렇게 자구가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꽃대인지 자구인지 확인을 하고 언니들이 잘라줘야 되는데 이렇게 쑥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죄다 잘라주는 언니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자구일 수도 있으니까는 일단은 꽃대가 올라온 거를 보고서 잘라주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구가 바글바글, 얘는 뭐 한다고, 딴 애들은 아직 자구 단 애가 별로 없는데 혼자서 이러고 자구를 그냥, 얘는 꽃대를 안 올렸어요. 그러니까 꽃대를 안 올렸으니까 양분이 남아 돌아서 이렇게 자구를 만드는 거고, 보세요. 꽃대가 없죠.
그러니까는 저 꽃대를 올린 애들은 꽃에 양분을 다 주느라고 이렇게 자구를 한 개도 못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게 꽃을 올리는 게 그러다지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자구 만들어야 되는 봄에 자구 만들어야 되는 시기에 하면 얘는 똑 떨어졌네. 자구 만드는 시기에 이렇게 꽃대만 올려놨잖아요. 근데 이렇게 자구를 만들어 놨어요. 얘는 자구예요. <laughs> 꽃대 아니에요. 꽃대 같으면은 벌써 진작에 이렇게 쑥 올라와서 꽃을 피웠을 건데 꽃을 얘네들이 그렇게 많이 만들지는 않아서 그나마 다행이에요. 다른 그래도 한 두 개씩밖에 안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제 또 다른 애들은 또 엄청나게 만들어 놓거든요. 그래서 아이고 비 많이 맞아갖고 비를 많이 맞아갖고 애들이 밖에 있어서 예쁘기는 한데, 그럼 막 그때 엄청나게 요거 색깔 보라보라, 엄청나게까지는 아니래도 그래도 보라보라 했었는데 색이 그냥 근데 좀 많이 빠졌는데 그래도 밖에 노숙을 했던 애라서 색감이 투명해졌어요. 노숙을 하면 투명해지고 저기 뭐야 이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연두나 초록이 강해져요. 근데 이제 밖에 있으면은 초록이 강한 게 아니고 색감이 투명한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서 이제 슬슬 장마 오기 전에, 얘는 잎장이 너무 크죠. 너무 크니까 잘라요. 그리고 이쪽도, 근데 얘는 좀 얘가 얼굴이 못생겼으니까 그냥 좀 냅둬요. 이쪽은 좀 예뻐지라고. <laughs> 예쁜 쪽 얼굴은 띄워주고 못난 쪽 얼굴은 내버려 두고 이렇게. 아이 뭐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또 얘기한 거 잊어버렸네. 그래서 이렇게 꽃대인지 자구인지 확인을 하고 요거를 잘라주면 돼요. 확인하기 전에 그냥 올라오면 쭉 올라오면은 죄다 잘라버리는 언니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보니까는 이제 올해는 그거 백봉국을 안 팔았는데 작년에 백봉국 뭐 작년에도 팔고 재작년에도 팔고 이렇게 몇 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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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년 팔다 보면은 이제 저도 질려서 팔기 싫거든요. 그래서 안 팔았는데 백봉국 같은 애들도 이게 꽃대가 쭉 올라오잖아요. 근데 쭉 올라오는데 그거 옷 잘랐다고 세상에 꽃대 올린 거를 다 잘라버린 언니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언니들도 다육이를 키우면서 꽃대인지, 근데 백봉국은 또 꽃을 보는 다육이잖아요. 그러는데 꽃대를 다 잘라버려가지고 꽃이 하나도 안 폈었어요. 그러니까는 그거를 꽃을 보는 다육이도 있고 꽃을 요렇게 안 보는 얼굴이 망가지는 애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런 거는 언니들이 잘 생각을 해보고 이제 잘라주든지 해야 되는데 덮어놓고 자르는 언니들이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그런 실수할 수도 있어요. 아, 나는 꽃 안 볼 거야 하면은 안 잘라줘야 되는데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되는데 안 보고 그냥 잘라주면서 자국이 저렇게 올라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애들은 그냥 내버려 둬야 돼요. 그래서 다 올라온 다음에 잘라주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비 많이 맞아가지고 애들이. 이제는 뭐 흙이 바짝 말라 있으니까 안 나가도 돼요. 흙이 안 말라 있는 애들은 그래도 내놨어요. 밖에서 흙을 말려서 데리고 들어와야 되니까. 근데 이렇게 흙이 잘 말라 있는 애들 있잖아요. 요런 애들은 이제 안 나가고 안에 있을 거예요. 또 이제 한 번에 하려면은 한 번에 밖에 있는 애들 다 데리고 들어오려고 그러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는 틈날 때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하엽 정리하면서 데리고 들어와서 이제 안 내보내면은 이제 펄해지겠죠. 이제 펄해지는데 펄해져도 어쩔 수 없어요. 이제는 기온 차이가 없어가지고 얘들이 물이 안 들어요. 물이 안 드는데, 아이고, 얘는 왜 여기 있을까요? 얘는 연꽃인데 엄청 예뻐졌죠. 연꽃. 이거 하엽을, 아이고, 엄청 예뻐졌어요. 손톱도 와, 진짜 완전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투명해져요. 이렇게 해를 많이 보면은 투명해지니까는 예뻐져요. 근데 이제 처음에 올 때는 파란색이 강하잖아요. 초록색이, 초록이든 연두든. 근데 처음에 막 초록이 강하다가 그 다음에 연두로 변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맑아져요, 색감이. 그래서 묵은 애들하고 안 묵은 애들하고, 묵지 않은 애들은 색감이 탁해요. 이렇게 밖에다가 내놔도 안 묵은 애들 보면은 아유, 이거 흙이 너무 많아. 흙이 너무 많아요. 이런 애는 얼굴 꼴랑 하나 있는데 이런 애들은 이거 흙을 좀 덜어 치워야 돼요. 흙이 젖어 있으면은 또 얘네들 잎장 물르니까 이런 애들은 흙을 많이 주면 안 돼요. 이 풀분에 있어도 흙을 좀 덜어줘야 돼요. 농장에서는 빨리빨리 키우려고 흙을 많이 주는데, 아이고, 흙을 이렇게 좀 빼줘야 돼요. 그래 좀 시원하게 궁뎅이가 보여야 시원하잖아요. 이게 지금 하엽도 막 젖은 상태에서 막 다 들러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지저분해졌잖아요, 잎장이. 그러니까는 궁뎅이가 보일 정도로 이렇게, 아이고, 잎장 이게 하엽이 들러붙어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좀 공간을 만들어 줘야 애들이 건강해요. 공기가 통할 자리가 없잖아요. 하엽도 있어요. 흙도 꽉 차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이렇게 풀분에 있어도 요만큼 이렇게 흙을 좀 치워주세요. 그리고 차라리 이렇게 흙이 좀 휑한 게, 아이고, 얘가 너무 쑥 들어갔네.
또 이거 다 위로 올려주기는 좀 그런데 <laughs> 됐어요. 그냥 대충 대충 그냥 살아요. <laughs> 안 그러면 내가 할 일이 너무 많아요. <laughs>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이런 모습으로 정리가 싹 됐는데 하엽을 싹 떼어주니까는 애들이 엄청 깔끔해졌는데, 아, 여기 흙이 좀 들어갔어요. 흙을 좀 치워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잎장이 꼬질꼬질해져요. 꼬질꼬질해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요. 아이고, 하엽 몇 장 떼었는데도 깔끔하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